어머, 이게 뭐야? 타나! 차탄!
아침부터 왜 그러세요?
왜 그러세요? 누가 또 양말 훔쳐갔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.
어? 저건 어제 그 낙서잖아.
어? 저 낙서 알아?
어?
혹시 네가 한 거야?
아니요, 제가 왜 우리 집에 낙서를 해요? 하면 장군이네 하지.
그래, 그렇지. 낙서는 장군이네다 해야지. 아니, 장군이네도 하면 안 되지.
에이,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.
어?
아, 차바둑, 혹시 너 낙서한 사람 못 봤어? 으아, 바둑이까지?
바둑이까지?
우와, 바둑이 예쁘다.
누가 우리 집에 낙서한 거야?
우와.
에? 설마 왕콩? 그렇군. 모두 출동! 범인은 왕콩이다!
범인을 찾았나 보군. 그렇다면 우리도 출동이다.
알겠습니다. 단결!
어? 어라? 어디로 간 거야? 어? 어?
빌딩 뒤쪽으로 도망간 것 같습니다.
어? 감히 나 차형사한테서 도망치려고? 모두 죽여!
정지! 혹시 우가바? 너 우가바지? 맞네, 우가바.
우가바, 너 여기 어떻게 온 거야?
거기서!
차탄, 범인을 찾았다.
정말?
지금 뒷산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빨리 세이버를 불러줘.
알았어.
우가바, 당장 미래로 돌아가. 또 사고 치지 말고.
말을 들을 리가 없죠.
괜찮아? 내가 있어서 많이 놀랬지? 우가바, 이제 그만해.
우가바? 고릴라 카봇이네?
이제 포기해라, 우가바. 말 안 들으면 세이버가 화낼 거야.
우가, 우가.
이 카봇은 누구예요?
우가바는 트루처럼 미래에서 온 카봇인데 워낙 장난이 심해서 현재는 못 오게 막았단다.
우가바, 도대체 어떻게 온 거지?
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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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
이? 트루가 차탄한테 온 게 너무 부러워서 몰래 시간장치를 타고 왔다고?
시간장치?
우가, 우가.
안 돼, 그냥 미래에 있어.
마이스터, 우가바가 불쌍해요. 이렇게 부탁하는데 들어주죠.
우가?
응? 후회할 텐데. 난 책임 안 진다.
걱정 마세요. 우가바, 대신 낙서한 건 다 지우는 거야.
우가, 우가. 우가, 우가, 우가.
선물? <laughs> 지금까지 선물 준 카봇은 없었는데. <laughs> 우가바 최고! <laughs>
그거 봐, 후회한다고 했지.
그러게요. 응?
우가?
이게 진짜 선물이라고? 우와, 장군이 망원경보다 훨씬 좋아요. 고마워, 우가바. 왜 그래? 왜 웃어요? 마이스터, 뭐예요?
응? 응? 그건 비밀.
우가, 우가.